여기는 사계항입니다. 앞에 바라다 보이는 산방산이 우뚝 솟아 있고요. 지금 우리는 형제섬으로 가는 배를 탔습니다. 예, 사계 포구 나와서 지금 형제섬으로 가고 있는데,
나도 화순이라.
예, 앞에 용머리 산방산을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사계 백사장도 저 멀리 송악산이 보입니다.
올라올 때 이거부터.
여기는 드디어 형제섬에 도착했습니다. 예, 무인도인데요.
아, 저거 우리 팀? 그래서 가? 멋있다.
여기는 사계리 통계에서 해산물 채취할 때 해녀들이 많이 와서 이용하는 오늘은 자연정화 활동을 하러 여기 형제섬에 왔습니다.